네, 반갑습니다. 주미다 종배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코스닥은 약보합 마무리가 되었고 코스닥이 1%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코스닥이 최근에 조금 약세를 보여줬는데 약간 차트로 봤을 때 삼중바닥 나오고 나서부터 일단 880포인트 돌파하냐가 문제인데 880포인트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지고 있다. 그래서 시장이 조금 한시름 놓은 분위기죠. 완전 분위기가 역전된 거는 솔직히 체감상 좀 느껴지진 않지만은 조금 한시름 놓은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사조그룹이 조금 상한가를 많이 갔었죠. 증권사 리포트에서 사조대림 같은 경우 목표가 16만원인가를 제시를 하면서 K김밥, 우리나라에서 그냥 김밥 천국에서 1,000원 주고 사 먹던 그 김밥이 지금 세계를 울리고 있다. 특히나 북미에서 수출이 엄청나게 가고 있죠. 우리나라에는 잘 없는데 특히나 뭐 유럽이라든지 뭐 북미 이런 쪽은 채식주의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거기는 또 기름진 것도 많이 먹고 하다 보니까 약간 채식주의자에 맞는 이제 새로운 건강식으로 각광을 받으면서 김밥이 수출, 사조에서 만든 김밥이 수출 호조를 보이고 있다. 실적 증대가 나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상한가, 무더기 상한가가 나왔었고요. 그 뒤로는 뭐 개별주 느낌이었습니다. 뭐 바이오니아, 우리기술, 뭐 고바이오랩, 약간 조금 뭐 비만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조정을 크게 받은 종목은 없지만 살짝 주춤했었고, 바이오 그리고 전기차, 에코프로 같은 경우가 오늘 상승 분위기를 띄었죠. 이렇게 코스닥의 바이오, 2차전지 이런 종목들이 좀 강한 상승을 보여줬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또 지금 전기차 관련돼 가지고 과거에 전기 배터리라고 하면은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제 배터리가 주가 되었지 않습니까? 2차전지. 근데 지금 ESS가 뭐냐면은 이제 그냥 단순히 얘기해 가지고 전력 저장 장치입니다. 그래서 낮에 태양광이라든지 뭐 풍력 발전기라든지 낮에 이렇게 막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특히 태양광 같은 경우는 해가 낮에 뜨니까 거기에서 나온 전력을 잉여 전력을 이제 보관하는 배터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뭔가 2차 전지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뭐 LFP 배터리라든지 조금 대용량 그리고 조금 비용적인 측면에서 경제적인 이제 ESS 배터리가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보니까 갑자기 기억이 나네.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드릴 종목도 최근에 핫한 ESS 배터리 관련 종목 민테크입니다. 민테크. 오늘 시간을 보니까 유니테크노 이렇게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얘도 ESS 관련된 종목입니다. ESS 관련돼 가지고 삼성 SDI가 지금 북미 쪽 기업에 ESS 배터리를 대규모 납품하는 계약을 했죠. 그래서 삼성 SDI에 들어가는 배터리 뭐였지? 케이스를 이제 납품하는 기업이 이제 유니테크노인데, 그런 부분이 부각을 받으면서 금요일날 상한가 근처까지 상한가 갔다가 못 지키고 마감이 됐네요. 오늘 살짝 움찔했다가 시간외에서 이렇게 또 상한가를 만들어 뒀습니다. 어디 갔노? 시간에. 어디 갔노? 네, 시간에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어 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뉴스라든지 뭐 경제지를 봐도 조금 배터리 시장의 새로운 먹거리다, ESS 배터리가 ESS가 새로운 먹거리다 라고 지금 시장 부각을 받고 있고, 실질적으로 유니테크노라든지 신성 ST 이런 종목들이 ESS 관련 주거든요. 바닥까지 조정을 받았다가 최근에 탄력받은 모습을 보니까 약간 ESS 관련된 테마로 지금 흐름이 조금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 반해서 민테크 같은 경우는 직접적인 배터리 제조를 하는 기업은 아니지만은 배터리 검사 장비, 그리고 배터리에 들어가는 지금 최근에 전기차가 사고가 나면은 막 전기차 최근에 막 공장에도 큰 사고가 있었지 않습니까? 전기차 화재 시에 이제 큰 불이 나는 게 이제 전기차 배터리의 이제 단점인데, 거기에 대해서 안전 설비, 검사 장비를 제조하는 게 이제 민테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그 삼성 SDI 관련돼 가지고 LFP 배터리 검사 장비 납품을 그 민테크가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가에서 ESS 배터리가 부각을 받을 때 민테크도 충분히 부각을 받을 수 있다라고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신규 상장 5월달에 한 종목이고 시가총액이 2천억 정도, 유통비율이 52%. 지금 뭐 시장에 상장한 지가 몇 개월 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악성 물량이라든지 요 당일날 요거 뭐 14,000원 이상 요 이유가 아니라고 하면은 지금 매물대, 지금 구간, 지금 금액대 구간에서 만원대 이하 구간에서는 악성 매물이 존재하진 않고요. 거래량이 조금 실리면서 들어올려 준다고 하면 최근에 신규 상장했던 종목들이 상승을 했을 때 굉장히 조금 강하게 펌핑이, 빠르게 펌핑이 나오는 모습을 보셨다고 하면은 이 민테크도 ESS 배터리가 지금 슬슬 부각받기 시작한 지금 시장에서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민테크라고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오후장 금요일 날에 조금 민테크 주가 흐름을 지켜보면서 추천드렸던 종목이 민테크고, 아마 9,000원 이하에서 제가 눌림을 잡았기 때문에 현재 지금 매수가이실 거예요. 그래서 매수해보신다고 하면 9,000원 이하라고 하면 조금 베스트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안 된다고 하면은 뭐 9,100원, 9,200원 이하라고 한다고 하면은 일회성이라도 슈팅이 나올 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 민테크니까 꼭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내시는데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주미다 정규장 시간대는 실시간 방송으로 도움드리고 있고요. 시장이 끝나고 나면은 녹화 영상으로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수익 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주미다 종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